안녕하세요. 멋쟁이 권우경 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권원장이 비법 인강을 어떻게 공부하는지 공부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이제 다산에듀 홈페이지죠. 여기 멋진 다산에듀 홈페이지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지금 메인 화면이에요. 맞죠? 여기 메인 화면에서 동영상 강의. 그럼 저희는 전기기능사 실기를 볼 거죠. 전기기능사 카테고리에 전기기능사 실기. 이 중에 19년도 실기 정규반이 있고요. 권원장 비법 인강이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배워볼 거는 권원장 비법 인강이기 때문에 얘를 클릭을 하세요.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쭉 나오죠. 쭉 나오는데 요 샘플 강의는 어차피 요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건 보지 마시고 여기 설명드릴게요. 교재. 권원장 비법 인강 보시게 되면 PDF 파일이 요 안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공부하기 전에 요걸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PC에 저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출력을 하세요. 출력을 하신 다음에 그걸 가지고 이제 공부를 할 거예요. 우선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제어반 릴레이 핀 번호 및 단자대 번호를 공부하기 전에 초보 탈출 강의라고 해서 기능사 실기시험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제어반에 들어가는 기구는 뭐고 배관에 들어가는 기구, 전선 및 배관, 각종 보통 일반적으로 전기기능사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제가 초보 탈출 강의에 넣었습니다. 예를 들면 피스 사이즈도 궁금하죠. 피스 사이즈, A 접점이 뭔지, 푸시 버튼이 뭔지 이런 거 설명드렸어요. 요거를 그냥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보세요. 요거는 뭐 두 번 세 번 시청하실 필요 없고 한 번만 부담 없이 한번 보시면 됩니다. 보신 다음에 그 다음 이제 하이라이트 회로 기초 및 제어반. 전기 기능사 실기의 꽃은 뭐죠? 제어반이에요. 제어반. 제어반을 잘 하기 위해서는 핀 번호하고 단자대 번호만 안 틀리게 되면은 그대로 연결하면은 동작이 되고 합격이에요. 그 중에서 가장 핵심이 8핀 릴레이 원리와 동작 이 부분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8핀 릴레이를 가장 자세하게 가장 디테일하게 설명하려고 강의가 1번, 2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1번, 2번만 정확하게 마스터하게 되면은 시험 보시는데 전혀 문제 없어요. 왜냐? 어차피 11핀, 14핀, 타이머, 플리커 전부 다 원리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1번, 2번 강의 보시고 혹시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바로 11핀으로 넘어가지 마시고 8핀 릴레이 영상을 한 번 더 보신 다음에 11핀으로 넘어가세요. 그래서 11핀, 14핀, 14핀은 기능사 잘 안 나오죠. 그래도 한번 보시면 좋아요. 그 다음 이 페이지로 넘어가서 뭐 MC도 보시고 EOCR, 온도, protect 스위치, 플리커, 타이머, off delay까지 보시면은 핀 번호 매기는 건 끝났어요. 끝났죠. 그 다음에 단자대 번호 매기는 건데 단자대 번호 매기는 것도 1번, 2번 강의를 제가 두 개 찍었어요. 요거 1번, 2번으로 단자대 번호 매기는 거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 컨트롤 박스에 제가 단자대 번호 매기고 결선하는 거를 제가 영상에 넣어드렸어요. 요거 여기까지 15번 강의까지는 쭉 보세요. 보셨죠?
보신 다음에 이제 실제로 제가 단자대 번호, 핀 번호 매긴 거를 실전 예제를 가지고 16, 17, 18, 19번 강의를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요거 보시게 되면은 단자대 번호, 핀 번호 매기는 걸 이제 어느 정도는 느낌이 잘하고 매길 수 있는 게 아니고 뭔가 느낌이 올 거예요. 느낌. 그럼 그 느낌이 온 상태에서 바로 제어반 작업을 하지 마시고 요 19번 강의를 보신 다음에 핵심이에요. 핵심. 요거 31번 완전 진짜 제가 말도 안 되게 쉽게 설명해 놓은 게 있어요. 제어반 결선 완전 정보. 요거를 먼저 보세요. 요거를 31, 32, 33을 보고선 이해가 갔다. 그렇게 되면은 다시 넘어와서 실제로 31, 32, 33번까지, 33번 강의까지 보시게 되면은 이제 실제로 제어반 작업을 할 수 있어요. 그 준비 단계가 온 거예요. 그러면은 실제로 제가 보시게 되면은 어딨죠? 예. 20번 강의. 이제 실제로 제가 제어반 기구 고정 어떻게 하는지 설명드려요. 제어반 기구 고정하고 그 다음에 주회로 결선 노하우 요거 이런 교육을 딱 제가 주회로 결선이 어떻게 되는지, 뭐 정역회로 선색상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신 다음에 실제로 이제 제가 결선 작업을 했어요. 결선 작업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제가 주회로 결선하는 거 다 설명되어 있어요. 요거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제가 핀번호, 주회로, 보조회로, 기구정까지 다 한 게 여기 들어가 있어요. 보조회로 결선과 실제 응용. 요거 한번 보세요. 보시게 되면은 일단 제어반 작업은 끝났습니다. 끝났죠. 이 상태에서 뭔가 그 권원장처럼 제어반 빨리 하고 싶다, 그런 분들은요, 네, 4페이지에 네 번째 페이지에 과년도 기출문제 있어요. 기출문제 보시면은 2018년도 1회차부터 2019년도 1회차 문제까지 제가 실제로 그 시험에 출제되었던 핀번호 및 특이사항 설명드리고요. 제어반 주회로 결선하고 보조회로 결선 작업을 제가 실제로 만들어 놨어요. 그럼 이거는 제가 실제 시험 보는 것처럼 빨리 만들고 제가 어떻게 하면 시간 단축할 수 있는지 그 노하우를 설명드리기 때문에 제어반 작업이 좀 빨리 안 되시는 분들은 요 관련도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만약에 핀번호가 좀 잘 안 된다, 안 그러면 내가 지금 핀번호 확실할 수 있는데 이게 맞나 안 맞나 궁금하다, 그런 분들은 4페이지 제일 처음에 단자대 번호 끝장내기라는 강의를 제가 만들었어요.
요거. 그래서 연습 문제 1번부터 8번까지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은 실제로 자료 있죠? 요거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여기서 문제를 풀어보세요. 그럼 제가 문제풀이 해설 강의도 되어 있지만 제가 그 비법 노트에 실제로 그 문제에 해당되는 릴레이 핀 번호하고 단자대 번호 정답을 제가 여기다가 올려드렸어요. 그거랑 매칭시켜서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시험 보기 전에 한 3주 전까지는 제어반에 올인하시고, 근데 이제 3주 남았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저희가 배관 작업을 한번 공부해 봐야 돼요. 근데 배관 작업을 보시면은 여기 5페이지에 배관 배선이 있어요. 그러면 실제로 배관 도면 파악부터 제가 디테일하게 아주 자세하게 설명드렸어요. 그럼 요거를 한번 보시고 기구 부착 어떻게 하는지, 셋업 위치, 이거를 배관 작업을 쭉 보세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배관 작업할 때 그 순서, 권원장이 어떻게 치수를 그리고 어떨 때 기구 고정을 하는지 그 순서를 잘 보시고요. 쭉 보세요. 그래서 배관 작업 쭉 케이블까지 쭉 보신 다음에 그다음 선 넣기, 결선, 체크리스트 확인한 방법까지 배우게 되면은 실제로 배관 작업은 끝나게 돼요. 끝난 다음에 이 필수 노하우라고 해서 요 제목만 딱 읽어도 아, 완전 꿀팁이 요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꿀팁이. 그래서 요걸 한번 보시면은 시험 보시는데 전혀 문제 없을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빠방 가장 좋은 팁을 말씀드릴게요. 권원장 비법 인강을 시청해서 들으시는 분들은 보통 집에서 제어반 연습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배관 작업을 한 번도 안 하고 가셔서 합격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근데 그렇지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 대전 다산 전기 학원에서는 시험 보기 일주일 전에 파이널 특강이라고 저희가 실제 시험 보는 것처럼 재료 준비하고 연습 도면으로 저희가 모의고사를 보는 게 있어요. 모의고사. 실제로 그 모의고사 도면은요, 실제 시험 문제와 90% 이상 일치하며 그 도면을 동작시켰을 경우에는 무조건 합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비법 인강 열심히 보시고 시험 보기 전에 저희가 특강을 저희가 여는데 그때 꼭 특강을 신청하셔가지고 학원을 한번 오셔가지고 이제 저 얼굴도 보고 이제 한번 그동안 얼마나 연습을 잘 하셨는지 한번 확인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파이널 특강 신청은요, 보통 실기 접수하는 날, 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실기 접수하는 첫날 저희가 이제 점심 먹고 다음 카페나 다산에듀 홈페이지에 공고문이 올라와요. 전기기능사 파이널 특강이라고. 그걸 보시고 내가 가능한 날짜에 신청하셔가지고 대전에 한번 오셔가지고 실제 시험 보는 것처럼 한번 보시면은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공부하시다가 좀 궁금하신 점 있죠. 궁금하신 점은 문제풀이 이 질문방 거기서 전기기능사 실기 클릭하시고 여기다가 어떠한 질문도 좋습니다. 올려주시게 되면은 멋쟁이 권 원장이 성심성의껏 아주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보통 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보통 필기시험을 합격하고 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어려운 1차 관문은 끝났습니다. 끝났기 때문에 실기시험은 이제 멋쟁이 권 원장한테 맡겨주세요. 그럼 제가 무조건 무조건 합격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제가 이제 좀 설명할 때 좀 약간 오버해서 했는데요. 이거는 좀 혹시나 좀 이렇게 하는 게 좀 재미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약간 오버해서 했는데, 혹시 이거 들으시다가 이제 약간 좀, 아, 좀 거북하다, 좀 이상하다라고 <laughs> 하시는 분이 계셔도 그냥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셨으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끝으로 시험 준비 잘 하셔가지고 실기시험 한 번에 꼭 합격하세요. 고맙습니다.